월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사십, 사십이 일차. 지금 시간이 사십오 분. 어, 날씨가 이제 쌀쌀합니다. 어우, 추워요, 추워. 오늘 이거 뭐야, 조끼, 패딩 조끼 입고 나왔는데 아침에는 쌀쌀하네요. 이따 낮에는 조금 더울지 모르겠는데, 오늘부터 이제 시월 둘째 주가 시작이 되는데요. 매출이 많이 올랐어요. 역대급 매출이었고, 금요일날 매출이 칠십만 원 좀 넘었어요. 사만 칠천 원, 육만 육천 원 뭐 이렇게 됐었는데 열 배 정도 나왔다. 뭐 이대로 이십 일 정도 만약 유지만 된다 그러면 그게 어렵겠지만, 그러면 천만 원은 넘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그 수거 예약이 많아요. 그래도 매출이 이렇게 <clears throat> 올라가니까 좋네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좀 넘었는데 출근해서 보겠습니다. 안녕. 네, 회사 출근했고요. 집에서 여기까지 출근하는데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 매출이 얼마 나왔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이제 객단가랑 점단가가 많이 올라가긴 할 텐데, 그래도 아직 홍보가 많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직은 살짝 아쉽긴 한데 모르겠네요. 지금 어떻게 될지. 지금 누적 매출이 삼백십만 육천삼백 원, 그리고 접수 세대가 오십삼 세대, 객단가가 오만 구천육백 원 많이 올랐죠? 점단가가 구천칠백 원 많이 올랐어요. 오, 주 매출이 백사십만 원. 와, 시월 이일부터 육일까지 매출이 백사십일만 오천삼백 원. 그러니까 그래도 최고 매출이네요. 오늘부터 이제 둘째 주가 시작인데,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시월 육일이죠. 최고 매출 달성했거든요. 시월 육일. 하루 만에 시월 육일 매출이 칠십일만 천이백 원. 오늘은 매출이 얼마나 되려나 모르겠네요. 기대가 되고, 뭐 유튜브에도 한번 올려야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